준비 끝났습니다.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아, 아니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가 부족해요. 이럴 때일수록 자원관리 잘해야죠.
건물 있고 미네랄 있으면 뭐합니까? 가스가 없는데 가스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도움이 필요한가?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준비가 끝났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필요한가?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 드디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군. 도움이 필요한가? 아둔 토리다스.
업그레이드 완료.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군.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자, 이제 타이밍 볼 때입니다.
싸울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가 곧 미래거든요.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아둔 토리다스. 아, 드디어.
연구 완료.
카살베 템플라. 전투 준비 완료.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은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pylon을 건설해야죠.
저그는 overlord 정찰 나갔다가 죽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는데 프로토스는 아니에요. 저그에 비해 변수도 적은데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제라하. 그대의 생각은 이샤투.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그대의 생각은 받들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가스가 부족해요. 이럴 때일수록 자원관리 잘해야죠.
건물 있고 미네랄 있으면 뭐합니까? 가스가 없는데 가스가.
나는 전투에 내 생각은 그리 되리라. 길이 정해졌다. 구름에 응한다.
도움이 필요한가?
내 생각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시의 뜻을
업그레이드 완료.
같은 생각이다. 그리 되리라. 길이 정해졌다.
도움이 필요한가?
같은 생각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 되리라. 같은 생각이다. 길이 정해졌다. 그리 되리라. 길이 정해졌다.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어요.
막읍시다. 아이어를 위하여.
구름에 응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같은 생각. 길이 정해졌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타. 그리 되리라. 길이 정해졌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